오늘 아침 우리 열왕기하 이십이 장의 내용은 이제 요시야 왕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유다가 이처럼 므낫세의 가장 악한 그 행위, 그리고 므낫세의 아들 아몬까지 이 악한 행위로 므낫세의 죄악 때문에 유다가 멸망당할 것이다 하는 하나님의 그 진노의 심판, 심판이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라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아몬의 아들 요시야가 왕이 되어서 여덟 살 때 왕이 되니까 아직 처음에는 잘 몰랐겠지만, 그러나 이제 나중에 이 요시야는 왕이 돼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또다시 바로 서는 다윗의 길로 행하는 그런 왕이 되었다는 것을 보게 되고, 그래서 요시야가 믿음으로 바로 서게 되었을 때에 멸망이 결정된 유다가 바로 멸망하지 아니하고 일시적으로 그 멸망이 정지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시야의 신앙은 멸망 자체를 없애버리지는 못하지만 그 멸망을 일시 중단시키는 그런 효력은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이 유다가 멸망당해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이 종교 개혁을 일으킨 사람이 바로 이 요시야 왕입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은 그의 행한 일을 바로 다윗의 길로 행하였다. 이 절에 보면 여호와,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결국 다윗의 길로 행하느냐, 아니면 그 이십일 장의 므낫세는 바로 이 바, 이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 그랬는데, 이 아합의 길이냐 다윗의 길이냐, 결국 이 두 가지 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시야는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그래서 이제 요시야의 그 업적 중에서 이제 제일 이제 중요시되고 또 가장 이제 기록에 남을 만한 것은 첫째는 바로 성전을 수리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을 수리한다는 얘기는 물론 건물도 낡은 것은 수리나 하겠지만 이미 므낫세 때의 그 예루살렘 성전 안에 이상한 다른 신을 섬기는 제단들도 들어와 있고 뭐 우상도 들어와 있고 아세라 목상도 이런 많은 것들이 지금 성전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성전을 수리한다는 개념은 그러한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로 섬기겠다고 하는 그런 삶의 자세를 가지고 이 성전을 수리하고 청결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성전을 수리할 때에 이제 이런 돈을 거두어서 그렇게 회계에게 맡기면 그 계산도 할 필요도 없이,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요시야가 그런 성전을 수리한다고 하는 그런 계획을 세웠을 때에 그 밑에서 실무로 일을 맡은 사람들은 성실하고 정직하게 했기 때문에 나중에 결산 보고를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냥 다 믿고 맡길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영적인 분위기가 믿음이고 성실함이고 정직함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성전을 이제 수리하는 과정 속에 그들은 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래서 지금까지 그 율법책은 다 어느 구석에 그냥 처박혀 있고 사람들이 관심도 두지 않았던 그런 책이었고, 성전을 수리하면서 율법책을 발견을 하고 그것을 이제 찾아내서 읽고, 그것을 이제 요시야 왕 앞에서 그 책을 읽어줄 때에 요시야는 그 옷을 그 말씀을 듣자마자 막 이 옷을 찢고 그저 아주 회개하고 통곡하는 그런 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좀 더 이 말씀이 어떠한 말씀인가를 좀 더 깊이 깨닫기 위해서 그 당시에 이제 예루살렘 그 둘째 구역에 있는 여자 선지자 훌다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과연 이 율법의 말씀이 지금 우리 시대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물어보게 되고, 훌다는 그것에 대해서 분명히 이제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요시야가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듣고 또 그리고 또 이 그 마음을 옷을 찢었다 하는 그런 얘기에 대해서 십구 절에 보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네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니까 훌다가 전해주는 그 말, 그러니까 요시야가 그렇게 율법책의 말을 들었을 때 이 옷을 찢었다는 얘기는 바로 그 마음이 부드러워졌다. 예수님의 그 네 가지 밭의 비유로 본다면 바로 옥토입니다. 옥토. 부드러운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부드러운 마음이 되어서 그 말씀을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요시야의 그 신앙이었고, 그것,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응답은 뭐냐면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에게 하나님은 또 사람의 말을 듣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신앙의 회복이기도 하고 또 완전한 이 믿음의 길을 가는 그런 모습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요시야가 이제 왕으로 있다가 평안히 무효실로 들어가게 될 것이고, 그러는 동안에는 재앙이 내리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요시야의 통치는 멸망을 당해가는 유다의 그 멸망을 일시 정지시킨 그런 효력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사는 날 동안에는 유다가 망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요시야의 아들들 들어가서 이제 그들이 또 믿음으로 살지 못함으로 결국은 이제 유다가 망하게 되지만, 하여튼 요시야는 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다윗의 길로 행하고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그 말씀 앞에 부드러운 마음을 품고 통곡하고 회개하는 마음을 보임으로 그 멸망이 일시 정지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오늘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어떤 역사적인 흐름 속에서 점점 모든 것이 재난이고 재앙이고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이러한 역사의 흐름이지만, 이 역사의 흐름 속에서 그 흐름을 중단시킬 수 있는 일, 그건 바로 믿음의 길, 다윗의 길로 행하는 믿음의 생활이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말씀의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그럼 하나님도 우리의 말을 들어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멸망도 멈출 수 있는 그런 힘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요시야가 이처럼 성전을 수리하면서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더 깊이 알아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것처럼, 오늘 우리는 이 시대에 하나님과 나는 대화가 통하고 있는가, 이 아침에 우리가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기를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우리는 또 그 말씀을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들어야 되고, 그렇게 되면 하나님도 우리의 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대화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면 멸망도 멈출 수가 있습니다. 그 역사적인 흐름이 지금 이 나라가 계속 망해가는 시점이지만 그러한 역사의 흐름도 멈출 수 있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분명한 관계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무엇에 집중해야 되느냐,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들으려고 하는 것. 그래서 물론 요시야는 율법책을 발견해서 그 읽어주는 것을 들었고, 또 들었을 때는 듣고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알아보려고 또 애를 쓰는 것. 신약시대 그 베레아교회 성도들처럼 바울의 설교를 듣고 더 깊이 상고하고 묵상하고 더 말씀을 알아보려고 애를 쓰는 그런 사람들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기도, 우리의 말도 들어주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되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이 땅에 나타나도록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어디에서 뭘 하든 직장이든 가정이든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그래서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듣는 자가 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알아보려고 애를 쓰는 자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그 깊은 관계 속에서 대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관계가 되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림으로 이 역사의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역사의 흐름까지도 멈추게 하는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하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 주시고 또 깨어서 주의 음성을 들으며 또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말씀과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의 대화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참 우리의 마음, 마음을 찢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러한 그 삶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을 들으시고 우리 기도를 들으셔서 응답하시는 이 귀한 은총의 일들이 요시야 왕에게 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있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무엇보다도 주의 말씀에 집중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그 말씀을 깨달아 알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겨나도록 주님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참으로 우리의 마음이 옥토밭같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둘 수 있는 부드러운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마음을 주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참으로 이 마지막 때에 처처의 재난과 기근의 소식이고 이 전염병과 전쟁의 소식들, 이 세상이 점점 이 마지막으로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이런 시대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그럴지라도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그 멸망을 잠시 멈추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온 성도들의 삶이 이 세상의 역사의 흐름까지도 멈추게 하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모든 것 다 내어 맡깁니다. 주께서 주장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가정과 또 직장과 사업장과 우리 자녀들 학교 생활과 그 모든 곳에서 오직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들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나라와 이 백성들, 이 민족에게 함께 은혜를 주시고 이제 하나님 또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이 년을 준비하는 이 연말이 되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다시 한번 우리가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지혜롭게 또 내년을 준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시고 무엇보다 다시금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일꾼들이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출소할 일꾼이 필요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일꾼을 보내어 주시고 우리 하나님 일꾼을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일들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들 모두에게 하나님 풍성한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laughs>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